어우, 너무 파전이나 해먹.
그래서 짜장면이 나와. 그리고 어,
오이를 잔뜩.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와,
네. 원샷.
와, 이 맛에 고생하는 거 아닐까?
좋아가지고 알겠죠? 알겠죠?
덥지 않은 건 좋은데, 씨, 올 때마다 이렇게 <laughs> 비가 오냐, 진짜 미쳐버리네. 여름 캠핑 강추입니다. 여기는 읍내리 칠십오 다시 일이라는 캠핑장이고, 어, 손님이 많이 없어서 자리를 넓게 쳐도 된다고 합니다. 이 자리를 다 써도 되는 것 같아요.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치자. 고리 걸어. 이 시간대 텐트 쳐보긴 처음이네. 됐어, 이래.
좀만 기다려라. 거의 다 했다.
아, 저녁 맛있겠다.
드디어 선풍기가 나옵니다.
만약에 아, 막아. 또.
이 세팅 되게 괜찮다.
어.
좋다는 소린가 보다. 좋아가지고 몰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 선풍기 펴니까 낫다. 마지막 냉방 장비.
오빠도 있어?
도리 도리 도리.
엄마 더 심하게.
야, 우연아, 아침마리 엄마랑 가자. 엄마도 화장실 가고 싶어. 시원하지?
지금 엄청 목마른데 참고 있어.
빨리 맥주 한 잔. 맥주 마셔.
아니야, 다 세팅 딱 끝나고 그때 딱 한잔 할 거야. 이 세팅이 끝났습니다. 거의 여섯 시 반쯤 도착해, 여섯 시, 일곱 시쯤 도착했지? 두 시간 세팅했네, 두 시간. 지금 시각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 진이 좀 빠집니다, 진이 빠져. 타프팬 두 개 달았고, 여기 서큘레이션, 집에서 갖고 온 서큘레이션 하나, 그리고 저쪽에 캠핑용 서큘레이션 하나. 밖에서 보면 요렇게, 여기 엘돔 삼백사십, 그리고 타프 밑에다가 스크린 타프를 쳐서 요렇게 꾸며놨습니다. 꾸몄다기보다는 그냥 생활 공간이죠. 들어오면 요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주방이고 아직 정리가 덜 됐어요. 쉽지 않네. 아, 장난 아니야 진짜. 우연아, 너무 힘들다.
원샷 가능?
솔직히 치는 건 안 힘들었거든? 근데 너가 너무 힘들게 했어 오늘 유난히.
우연히 잘못했네. 원샷.
아, 이 맛에 고생하는 거 아닙니까? 아우, 시원하다 근데.
이거는 이빨 빼기 잘했네.
어.
소스에서 짜장면이 나와.
아, 뭐야.
그럼 거기 그릇 좀 줘야 돼. 그리고 어 아저씨 양도하고 영화관.
안 덥지?
응. 와, 너무 맛있겠다. 튼튼한 거.
엄, 엄마, 아빠, 할머니들 먼저.
음, 엄마 괜찮아, 뭐야, 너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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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줘. 아니, 너. 아, 씨.
먼저.
잘 먹겠습니다.
어.
고생해서 줘가지고 맛있게 먹네, 우리가.
어, 냄새 봐.
엄청 커. 먹을 수 있을 거야. 오빠는 도전해줘. 가능해.
아, 우육, 우육채.
너 여기다가 먹어. 음, 맛있다.
왜 너무 먹으니까 김치 많이, 김치 많이 담아야
우연아, 먹고 넣어, 먹고. 와, 진짜 역시, 역시 난 진짜.
조금 씹어서 좀 쓸어줘야 될 것 같아. 응, 이게.
우연아.
오, 좋아. 여보, 워터버거. 워터버거.
워터저그?
글씨 가운데 거는 버리지 말고.
음, 이뻐라.
음, 이렇게 숨어서 딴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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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요거 하나 일단 먹고, 잠깐만. 좀 뻣뻣해.
응.
할머니 집에 할머니. 어머나, 대박.
음, 음.
딸내미가.
난 이걸 꼭 먹어보고 싶었거든.
이거는 새콤달콤하게 해도 맛있어. 국물까지.
식초. 아이고, 아이고. 거의 뭐 오이 냉국 느낌으로.
음, 이거 그냥 먹어봐. 처음 봤네.
자, 이제 나도 먹어보자.
응, 얼른 와.
응.
오이를 잔뜩 우뭇가사리랑 떠서 먹고, 그다음 고기 두 개.
엄마?
짜서.
아, 얘 먹는 거 봐라. 그대로 먹어.
이만큼?
음! 음!
응. 빨리 먹어.
내가 생각한 맛이야.
알타리.
너무 맛있어. 음, 짱이다.
먹어볼까?
음.
음.
맛있지?
응.
느끼하면 싹 다 피지?
응. 와, 이거 맛있네.
와. 여러분, 난 막국수나 비빔면을 꼭 먹어야 되는데 냉면 안 먹어도 되겠다.
응.
이거 다이어트 그거 아니야?
응, 맞아.
음. 자, 이번엔 삼겹살, 볶음김치, 자, 꽈리고추. 나.
아빠가 요리하는 건 역시 맛있어.
음.
아빠가 하는 건 역시 맛있어?
그런 맛.
아빠가 아빠는 맨날 맨날 맛있어. 아니.
어우, 총각김치.
음. 좀 찢어줄까?
고생한 보람이 있네.
그럼 너무 입은 적은데
아.
먹으려면 힘들잖아. 고기를 많이 넣고 밥은 조금 넣고.
음.
민영아, 너 진짜
난 뭐, 무조건 먹어야겠다, 이거. 부담이 없네.
흘릴까봐 엄마가 안 줬어.
요거는 저희 어머님이 해온 도토리묵. 오!
미영아, 조금씩 먹어?
여기 있지.
깨물어서 먹어도 돼. 여섯 살 애기는 난 처음 보네.
혼났어 진짜 나도.
음. 음.
아니, 미영이는 조금씩 골고루 다양하게 다 먹기 때문에 그것도 좋은 거야.
그러네. 아니 빨리 먹으려고 하지 마.
아야, 빨리 먹어.
응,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어우. 깨끗이 그냥 다 먹었네. 어우, 진짜 잘 먹었다.
이야.
어우.
이런 것도 없나 봐.
매운탕 있을 게 뭐 있어. 사이트 간격이 지금 거의 십 미터인데. <laughs>
자리나. 고성 방가 금지. 에?
아, 잘 먹었다.
고성 방가 금지. 어우.
방금 샤워를 하고 왔는데 열 시까지밖에 온수가 안 나와가지고 우연이랑 저는 아예 샤물, 찬물로 그냥 샤워를 하고 왔습니다. 찬물로 샤워하고 나니까 뭔가 더 건강한 듯한 느낌? 야생에 온 듯한 느낌? 찬물로 샤워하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삼십 대 초중반까지는 이렇게 찬물로 샤워해도 시원하다는 느낌이 좀 들어 더 셌었는데 마흔이 넘은 다음에 찬물로 샤워하니까 야, 이제는 좀, 아니, 좀 추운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나이 먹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근데 몸에 지방이 많아가지고 추위를 덜 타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선풍기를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저기 네 개. 이렇게 틀어놓고 문을 활짝 열어놓으니까 시원합니다. 시원해. 약간 추워지려고 해요. 저녁에는 좀 문을 좀 닫고 자야 되나 싶어요. 여름 캠핑 강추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캠핑장에 두 팀밖에 없어가지고 사실 매너타임 정도 할 건 없고 그냥 적당히 떠들다가 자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우리가 여기 전세 낸 것 같이 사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이 당근에서 산 스크린 타프를 치니까 진짜 여름 캠핑 밤에 벌레와의 사투였었는데 진짜 할만하네요. 뭔가 더 매력적이라고 해야 되나? 내일은 얼마나 더울진 모르겠지만 현재로선 너무 나이스합니다. 내일 엄청 덥겠지 여보? 아, 내일 근데 비 소식이 좀 있어가지고 어떻게 캠핑만 <laughs> 오면 비가 오는지 모르겠지만 비 소식이 있어서 좀 덜 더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내일 애들이랑 좀 물놀이를 좀 하려고 했는데 아, 일단 내일 날씨 좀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누나
비비고 아주.
민우야, 일로와. 우리 민우 여기. 가다가 민우 때리면 안 돼.
네.
비가 옵니다. 비가 와. 대신 둘러보고 와야 될 것 같아. 어우, 여기 파전이나 해먹. 이거 잘 꽂아주고 반프 잘 되냐? 이거 잘 꽂아주고.
물 고임 없으니까 이대로 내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덥지 않은 건 좋은데 씨, 올 때마다 이렇게 <laughs> 비가 오냐 진짜 미쳐버리네. 비가 금방 그쳤네 또. 비가 삼 분 내려서 삼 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맞네요. 우리나라 기상청 일 잘하네. 대박입니다, 대박. 와,
일단
경치 죽인다, 그치?
네.
와,
가자, 유경아, 가자.
구름 하늘 날씨 진짜 장난 아니야, 뭐.
어머.
얼굴도 장난, 머리가 장난 아닌데?
응. 와. 음. 잘 잤습니다.